첫 번째는 체력시험 1000m 완주 후 우측 피로골절로 인한 근육 경련으로 119에 실려가서 100m를 뛰지 못해 실격하였고, 두 번째 필합에서는 인천경찰청 면접전 환산 1배수 안에 들었지만 최종 불합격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합격타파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33살부터 시작하여 37살에 합격한 고령의 장수생인데요. 두 번의 필합을 하였지만 최종 불합격. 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결국 37살이 되던 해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는데, 긴 수험 기간을 견디며 어떻게 경찰 공무원 채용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는지 합격 선배의 노하우를 지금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법, 형소법은 김중근 교수님 강의를 들었습니다. 기본 강의, 심화 강의, 기출문제, 60일 작전 교재를 봤습니다. 영어에 집중하느라 실수를 많이 해서 점수가 낮았지만 법 과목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교수님 말씀대로 모르는 것에 밑줄 긋고 회독 후 그래도 모르는 것은 다른 색으로 표시, 또 기억 안 나면 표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알게 되면 하나씩 지워 나갔습니다. 나중에는 모르는 것을 확실히 볼 수 있었고 기본서 총론 1회독을 6시간 정도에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계속 반복하면 시험장에서 10분 만에 풀 수 있습니다. 경찰학에 자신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시험이 어렵게 나와 믿기지 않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시 보니 70점은 맞을 문제였는데 시험장에서는 멘탈을 잡느냐 안 잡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법령 특강 기본서를 계속 반복하면서 법령을 외웠습니다. 법령집에서 85% 이상씩 항상 나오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면 어려워도 80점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렵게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너무 방대하게 공부해버리면 아는 것도 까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빈출되는 법령을 완벽히 외우시고 여유가 된다면 조금씩 양을 늘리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고득점을 위해 너무 방대하게 공부하다가는 장수생 되기 쉽습니다. 영어 때문에 항상 선택 과목에서 고득점을 받아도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영어 공부는 4시간씩 꾸준히 하였습니다. 1시간은 영어 단어를 매일 외웠고 나머지 3시간은 문법과 독해를 공부하였습니다. 해도 해도 안 오르는 것이 영어였습니다. 정말 영어 때문에 시험 볼 때도 시간을 다 뺏겨서 선택 과목은 10분 만에 풀어야 했습니다. 이동기 문법 요약집을 무한 반복하였고 제석강 단원별 영문법 800제를 풀었습니다. 그 뒤 하프 모의고사를 여러 번 풀어서 실전 감각을 길렀습니다. 비록 고득점은 아니지만 75점이라는 점수를 처음 받고 덕분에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문법을 절대 놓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문법에서 다 틀렸었는데 이번에는 문법에서 다 맞아서 75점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문법 문제를 많이 풀어보세요. 모의고사 점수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모르는 부분에 집중해서 반복하니 효과가 좋았습니다. 공통점수가 상대적으로 선택 과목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매일 2시간씩 정해놓고 공부했습니다. 한국사의 경우는 지엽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고난이도 부분에 해당하는 것도 외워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인강으로 공부를 했는데 3강 정도 듣고 바로 다른 강의나 다른 공부로 넘어가지 말고 그 자리에서 3강의 내용을 혼자 책을 통해 복습했다면 훨씬 빨리 합격했을 것 같습니다. 강의를 볼 때는 기억에 남고 이해가 되는데 복습을 하지 않고 넘어가 버리면 바로 다음날 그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경찰 시험은 무조건 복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강의가 끝난 후 무조건 바로 복습을 하여 조금이라도 내 머릿속에 집어넣는 것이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37살 아재도 합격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젊음이 있습니다. 한 번도 포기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끝까지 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사정으로 힘드신 거 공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됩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는 푹 쉬면서 재충전해 주세요. 그래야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꼭 경찰 공무원의 꿈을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번도 포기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끝까지 했습니다. 합격 선배의 마지막 한마디가 굉장히 인상 깊은 합격수기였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꼭 포기하지 않고 헤쳐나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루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취업하는 그날까지 합격 타파! 경단기.